예.
Okay, just checking.
Don't worry, don't worry. No streaming.
Okay.
자, 매농길 드디어 이제 화산에 도착했고요. 나도 싸우러 갈랜다. 여기는 우주공간인데? 홀랭. 이렇게 beacon이 떨어지는 것이었어. 지상에 여기가 beacon이 떨어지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야, 망했다 우리. 야, 렉스 다 죽었는데. 아, 이거 어떻게 잡어? 자, 수면방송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 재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양반은 여기 지금 홀랑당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캐릭터가 와 이런 거요. 자, 일단 무기 도면이 새로 들어온 게 있나 없나 확인해보자. 장총 이거 좀, 아, 장총이 떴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좀 아쉽다. 딜이 좀 더 높은 거 나오면 좋겠는데. 이게 지금 40%를 받아야 200%가 뜬다 이거 아니야. 조금 한 180 가까이 되는 게 이거 뜰 수가 있단 말이지. 제작시설이 지금 이제 자원이 들어가고 있긴 하지만은 이게 놀면 안 되거든요. 철쭉에도 좀 차있고 시멘트풀도 차있고. 그럼 오늘은 뭐 하러 할 거냐? 오늘은 좀 중요한 작업인데 스팸 작업이라 해가지고 여기에 스팸을 다 깔 거예요. 요거 있지. 스팸을 전체적으로 다 깔 거야. Menpa 건축용 거시기가 없어졌는디. 자, 이거를 촘촘하게 깔아야 되는데요. 한번 까는 걸 보여드릴게요. 요거 다 메꿔야 돼. 다 메꿔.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벽에다가 스팸 작업. 후끈하죠? 너무 밀착해가지고 깔 필요 없어. 이렇게 촘촘하게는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이게 C4를 붙이면은 이게 다 부서져. 조금 떨어뜨려가지고 하는 게 좋아. 너무 밀착할 필요는 없고 수치를 한 요 정도면 돼. 밀착하면 좋긴 한데 오래 걸리니까. 어디야? 더 지어야 돼. 와, 근데 이거 언제 다 박냐. 와, 세상에. 멘파님 이거 왜 박냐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박으면은 이 건물 주변에, 이게 우리 건물이잖아. 우리가 지은 건물이잖아. 주변에 적들이 기지를 지을 수가 없어. 근데 이 게임은 기지를 지어가지고 터렛으로 점점 쪼여 들어가야 되거든요. 시즈 모드 탱크 하듯이. 터렛이 시즈 모드란 말이야. 탱커 쪼이기를 안 당할 수가 있지.
나 혼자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나 혼자 하는 이 방송을 보고 있어서 그렇지 우리 부족원들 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게 서번트 리더십이에요. 내가 먼저 총을 맞고 총 맞을 사람들한테 나도 맞았다, 별거 아니더라 알려주는 거지. 이거를 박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부수는 건 얼마나 힘들겠어. 부수는 거는 이거 배로 힘들거든. 내가 이거 노력한 만큼 상대들도 이렇게 고생하는 거예요. 아예 쳐들어올 생각을 못하게 해야 돼. 각이 보이는데 이런 생각 못해. 아, 각 안 보이네. 뭐지? 이런 느낌. 여기는 까칠까칠한데 여기는 약간 탈모 왔지. 근데 저 정도로 많이 박을 필요는 없거든요. 아, 나 멀미 난다. 근데 갑자기 배고파졌어. 겁나 이거 노가다네. 모발이식 하는 거라고? 이거 아재들 좋아하겠네. 와, 이거 징그러브라. 세상에. 오늘 저희가 또 베이스 옆을 징그럽게 가시 방벽을 세워 올렸습니다. 거의 뭐 여기 이제 올라오면은 작정해야 돼요. 진짜로. 찐해로 부숴야 되거든요. 10호나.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렌더링이 안 되네요. 스팸 작업을 일단 저희가 야무딱지게 해놨고요. 요것도 다 지금 안 나오는 건데 이거 다 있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상대방이 이거 난리 나는 거지. 처음에 정찰했을 때 정찰했던 놈이 분명히 이거 아, 내 스팸도 몇 개 없고 빈틈 많다 했는데 알고 봤더만 이거 렉이라 가지고 안 보였던 거지. 근데 이미 공룡은 이동이 끝나 있고 이거 조졌다. 한번 쳐들어가자 이래. 어쩔 수 없다 하면서 이렇게 오는 순간에 그냥 난리 나는 거예요. 이게 원체 많이 지어가지고 렉이 걸리는 거예요. 여기도 일단 좀 깔아놨어. 여기도 좀 작업이 필요하겠죠. 여기가 좀 휑하네. 그죠? 와, 야무지네 양반들. 골렘도 많이 잡고 있어. 야무딱지게 잘 잡고 계시네. 아, 근데 이거 지금 이러다가 이거 여기 안 쳐들어오면 우리 어떡해. 우리가 쳐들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쳐들어가. 귀찮아가지고. 적당히 쳐들어오게끔 만들어주는 게 이게 그림인데 이래 지어버리면 이거 아들 여기 토 나와가지고 안 쳐들어올 것 같은데 곤란한데. 그러면은 간만에 철부족 사태 일어났네. 오늘 야무지게 일했다는 거예요. 하루 10개를 철을 돌리고 이러는데도 이러는 거는 오늘 정말 야무졌다는 겁니다. 아주 모두 수고했고요. 자, Menpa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타이밍 놓치버리면은 반 날사이거든요. 갈 때 가줘야 돼. 끝이 없는 게임이에요. 끝났을 때 끝난 게 아닌 게임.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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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철을 좀 같이 캐러 가시죠. 철 30분이면은 다 돌 수 있거든. 우리 상대 리암 선생 갑시다. 철 캐러 가자. 오케이. 야.
여기 보시면 redwood 이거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철이 내가 볼 때 여기 진짜 화로 한 6개 10개 깔아야 돼. 여기도 10개 깔고, 일단 요거 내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 시험 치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만약에 내가 잘못 지으면 회초리 좀 부탁드릴게요. 시험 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기간이에요. 연습한 거 복습이고, 만약에 한 번이라도 자원 손실하면은 그냥 회초리 쳐주세요. 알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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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겠어요? 시험 칠게요. 여기에 이제 제작 시설을 만들 거란 말이야. 높이가 조금 애매해요. 여기를 평탄화를 시킬 건데, 아니 그러면 잠시만 여러분, 우리가 화로를 몇 개 안 지을 거 아니요, 그지? 그럼 여기에 왜 살아? 우리가 화로를 몇 개 안 지을 거면은 여기에 살아야 될 이유가 뭘까? 그러면 그냥 드래곤볼 거북이 할배 마냥 작은 데 하나 사는 거예요. 여기 사는 거예요. 여기에 그냥 여기로 베이스를 짓고 사는 거지. 근데 저기는 너무 넓어서 견제받기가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이렇게 위 아래 위 위 아래 하면 3개 3개 해가지고 굉장히 이게 깔끔할 것 같은데. 짓던 데나 그냥 마저 지으라고. 저 한번 믿어보시겠어요? 지금 시나리오 한번 그리 지부리는데 맨 작가에 한번 가게 한번 빠져보시겠습니까? 칼각이거든. 계산 나왔어. 시나리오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높잖아, 그지? 이거 하나 짓고요, 바꾸고요, 짓고요, 바꿔요, 짓고요, 바꿔요, 짓고요, 바꿔요, 바꿔요, 바꿔요. 아야하, 이게 이제 안 되네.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고, 예. 여서 천장을 깔아 제끼는 거예요. 이게 기본 스냅이 되는 거지. 그럼 이 기둥을 다 철거를 해. 지렸다. 됐다. 이거 토대도 없어도 돼. 그럼 이게 붕 하고 떠있지. 천장을 1라인으로 다 맞췄거든. 딱 두 칸 짓고 딱 딱 딱 기둥 내리고, 요것도 기둥 내리고. 기둥을 많이 지을 필요 없어. 자원 낭비니까. 그리고 두 칸 짓고 여기도 기둥 하나 내려야 되겠죠? 여기는 안 되네요. 이러면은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지어주는 거예요. 딱. 오케이. 요거는 이제 여기다가 박아주고, 딱, 딱. 요것도 여기다 박아주고, 하나 빼고, 밑에 이거 바닥까지 이거 박아줘야 돼요. 스냅 포인트가 두 개 잡히거든. 주의해야 돼요. 오케이. 이게 정확한 스냅이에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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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러면은 여기도 이제 기둥을 박아주고, 자, 여기도 이제 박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박아주고, 오케이, 박아주고. 자, 요런 식으로 이부장하게 집을 지어주세요. 어렵지 않죠? 여기가 훨씬 더 낫네. 훨씬 더 나아. 이 기둥을, 스냅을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명심하세요. 꼭지점은 무조건 기둥 지어야 돼. 꼭지점 라인에 기둥 안 지으면은 나중에 터렛 타워 못 올린다. Menpa 명심해라. 특히나 저 꼭지점은 절대로 기둥 안 올리면 안 돼. 여기 한 라인 더 할까? 한 라인 더. 오케이, 한 라인 더 가자. 오케이, 좋고. 자, 여기까지 커트라인. 여기에 박아주세요. 꼭지점 항상 박아주라 그랬죠? 야무지다 이거. 어띠야? 지르지? 와, 야, 여기가 낫겠다. 더. 여기가 훨씬 더 낫겠어요. 그럼 여기에서 벽 지어주고요. 지금 시험 치는 거예요, 여러분. 빌더 1급 자격증입니다. 빌더 1급 자격증 시험 치고 있고요. 아, 이런 거 여기 안 지어지는 게 좀 에바요. 이거 솔직히 지어지게 해줘야 되는데. 아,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전선 깔라고 잠시 임시적으로 해놓은 거예요. 아이, 선생님들, 아이고, 참말로 이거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 아니, 이게 근데 좀 에반데. 에, 땜빵 생겼네. 이거 메꾸는 법 알려드릴게요. 요거를 딱 이쁘게 지어주세요. 하고 임시 방편이지만 오케이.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이제 저 땜질 해 놓는 거예요. 땜질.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됐어. 이러면은 정말 깔끔하게 진짜 보수공사까지 완벽하죠. 저기에 프테라나 뭐 들어갈 수가 없지. 들어갈 수가 없고, 이렇게 완벽하게 보수공사도 하고요. 됐고, 깔끔하고 됐어. 진짜 와, 이거 실기시험 합격합니다, 여러분. 문디. 이 정도면은 진짜 아크서바이벌 빌더 자격증 실기 그냥 100점이에요. 1기요. 1등급. 자, 일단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죠? 금고를 밑에 깔 수 있나? 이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금고를 가운데다가 박아버리면 대박이거든. 오!
와우.
후후후. 아, 조금 땡기면 지어지거든. 겁나 현기증 나네. 아, 이러면 살아남지. 이게 이렇게 지어져 버리면은 이게 살아남는다고.
Nope.
아! 서 있는 거 아니었어. 아, 어렵네. 그냥 하던 대로 해야 되나? 하던 대로 해야 되나 봅니다. 제가 하던 대로 하도록 보겠습니다. 예. 제가 원래 저 문디멘파 건축법대로 욕심내지 말고 좀 많이 지을 거라고요. 저는 욕심내버렸거든요. 이 정도도 좀 많이 들어간 거죠. 하고 쫙! 좋았다. 됐고. 아야! 이거 왜? 혹시라도 지금 만약에 내가 잘못 지으면 회초리 좀 부탁드릴게요. 아, 이걸 안 지었었네. 이런 문디 자식이 저걸 안 지었고 기둥 하나를 안 올렸었네. 아, 이거부터 잘못 지었네. 야, 이거부터 잘못 지었어. 됐고. 만드는데 시간 오지게 걸리겠는데.
됐다. 왜 금고 이렇게 됐고, 됐죠. 이번에 거 금고는 좀 깔끔하게 돼버렸네. 착, 착, 착. 제작기 열어지고, 금고 열어지고, 열어지고. 깔끔하죠? 대장간은 필요 없어요. 이건 총알이랑 거시기 하는 곳이라. 와, 근데 이거 실전에서 이거 떨리겠다, 손. Menpa 어떡해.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 밑에다가 전선 까는 거고, 전선을 밑에다 깔아요. 그러면 전선까지 포장이 딱 되는 거예요. 싱글이요. 잠시 연습하러 왔어. 실전에 앞서서 이해를 해야 되거든. 하나 더 찍어볼까요? 잠시만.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와, 근데 몇 개 안 지어진다. 이렇게 지으면 몇 개 안 지어져요. 이러면 좀 그 시기 아니겠어요? 하나 더, 한 줄 더 깔아볼까? 도전? 도전해버릴까예. 사나이, 문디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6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6개 지어가지고 뽕을 뽑도록 하겠어요. 오케이. 쭉, 쭉, 짝, 짝, 좋아. 오케이. 제대로 이해됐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야! 스고이! 오야! 나이스. 정말 제대로 이해했고요. 자, 이러면은요, 아래젠으로 여기 딱 집어 내려야 돼. 여기 내려가지고 저기다가 이제 뿌려주는 거예요. 아, 정말 아기자기하고 너무 귀엽다. 이런 데서 일하면 정말 귀엽겠어. 이거 다 이해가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냥 따라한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 연관성을 Menpa 유튜브 기초 강좌부터 들어가지고 이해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이래서 여기서 다시 한 단계 더 이렇게 짓는 거죠. 과감하게 이거 없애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남자 다웠어. 이러고 그 다음에 지렸다. 요 어떻습니까? 아기자기한 맹빠의 멀티. 두 번째 멀티입니다, 여러분들. 자, 좋아요. 아, 좋고요. 이러면은 이거 이제 부사도 거뜬하게 올라가 있다는 거죠. 불끈. 여기는 이제 저 전선을 깔 거예요. 전선은 작업이 돼 있는 거예요. 밑에는 이제 전선을 깔라고 해놓은 거고. 예. 자, 귀엽고도 귀여운 맹빠의 거시기 완성됐고요. 여기서 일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서 일하고 싶은 그런 파밍의 욕구가 막 샘솟지 않습니까? 빨리 여기서 한번 일해봤으면 좋겠다. 여기 이제 아다리도 이제 맞죠? 정확하게. 여기 이게 실전이었으면 대박인데. 자, 일단은 한번 여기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채찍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찍도 되죠. 채찍 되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푸시해서 금고로 와가지고 작업하고 작업해버리고 금고 보관하고, 제작대는 조금 더 빼내야겠다. 빼내면은 이게 쉽게 열릴 거야. 금고를 욕심을 내지 말고 좀 더 바깥쪽으로 밀어 넣어놓자. Menpa. 그래서 제작시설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기둥을 하나 더 깔아요. 그리고 이러면은 철의 요새가 됩니다. 말 그대로 진짜 철의 요새야. 이게 건물을 이런 식으로 지어야 돼요. 완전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맹빠만의 제작시설이 완성이 돼요. 여기다가 이제 중형 포탑 지어주고요. 여러분들도 여기서 이제 철 캐고 싶죠? 이게 게임이 재밌어진다. 이렇게 파밍 시설을 해놓으면은, 이렇게 깔아놓으면은 게임이 재밌어져. 정말로. 와, 고매 지려버렸다. 그렇다면 여기서 멘파씨의 여기 발전기는 어디다 지을 것이요? 그것이 문제예요. 여기 이제 발전기를 손카 지어야 되겠죠? 이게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들어가서 내려가지고 여기서 이제 발전기를 설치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디야? 지려버렸지. 비밀의 문. 요런 식으로 해도 되고, 요즘에는 이렇게 안 해도 돼. 뭐가 나왔냐? 세련된 게 하나 더 생겼어. 전선이 세련된 게 더 나왔어. 요거 케이블 전선이 하나 또 나와버려서 그냥 이제 아무 때나 지어버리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기둥을 내려가지고 은밀하고 아기자기하게 발전기를 깝니다. 깔고 문짝도 설치해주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땡겨와요. 이거는 하나가 나와야 돼. 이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설치하면 이렇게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안에 있죠. 기가 막히죠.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 문디맹파의 아기자기하고 거시기한 제작시설이 완성이 돼버렸어요. 여기서 조금 요런 식으로 꼬다리에 터렛을 또 깔아줄 수도 있겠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10점 만점에 몇 점 주겠어요? 정말로 놀랍습니다. 이거를 이제 실전에서 이게 내일 재료 만들어지면은 바로 시험 칠 건데요. 오늘 잘 때 안 까먹어야 되겠네요. 오늘 잘 때 까먹으면 안 되겠고, 요런 거 토대에 이런 작업까지 해가지고 깔끔하고 이쁘게 지어주는 게 중요하겠고요.
자자잔. 어때요? 장난 아니죠? 몇 점 만점에 몇 점이야? 언덕을 만들어서 올 거라고 오라 그래요. 우리는 여기 자원 캘 만큼 캐고 간다. 터렛을 이렇게 많이 설치할 만큼 가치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더 빠른 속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스타크래프트로 비유하자면 멀티 아시죠? 멀티 확장. 미네랄 다 캐면은 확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이제 약간 빨무요, 빨무. 헌터에서 게임 할 거냐 빨무에서 게임 할 거냐 차이에요. 여기가 자원의 이게 저 엄청난 그 시기 보배입니다. 나무도 있고 철도 있고. 근데 우리 본 베이스는 스팸 작업이라 해가지고 베이스 근처로다가 적들이 못 오게끔 전신에 토대 박아놔가지고 자원이 이제 생성이 안 돼요. 자원이 생성이 안 돼가지고 그거는 이제 자원을 못 캐. 그래서 멀리 갔다 와가 또 멀리 돌아와야 되는데 그 이동하는 시간이 일반 공식하고 여기 클래식은 캐찰도 없고 순간이동 기계도 없고 에버랑 익수도 없어가지고 엄청 오래 걸려요. 근데 요거 하나 있으면은 그것도 돌리고 여기도 돌리고 멀티 돌리는 거지. 이거 제작기랑 화학실험대 그냥 있는 거 아니에요. 주구장창 철주개랑 이런 걸로 비벼 제끼는 거예요. 총알 비벼가지고 집으로 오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빠빠루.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